자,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예전 더 지니어스나 라이어 게임 같은 두뇌 서바이벌 게임들 혹시 참가해보고 싶은 망상 해본 적 있지 않으세요? 자, 프로젝트 실타래에서 이번에 서바이벌 대회 길쌈을 개최합니다. 게임 내용은 소수결 게임. 세 줄 요약하자면 다수결의 반대예요. 다수결은 다수의 의견이 이기는 방식이지만 소수결은 소수의 의견이 이긴다. 예를 들면 yes가 열 명, no가 두 명이면 no가 이기고 이 두 명이 상금 천이백만 원을 나눠 갖는 거예요. 이야, 이거 뭐야. 돈 준대. 개꿀이죠? 자, 소수의 선택지를 고른 팀이 상금인 천이백만 원을 나눠 갖는 거예요. 매일매일. 재밌겠죠? 돈이 걸려있으니까 더 재밌다. 자, 게임은 예선과 본선으로 나눠지는데 예선은 매일매일 총 천이백만 원어치 클레이가 상금으로 지급되고 본선은 예선 참가자 중 상위 삼십 퍼센트를 승점 포인트를 기준으로 올린다고 해요. 최종 일, 이인이 남을 때까지 데스매치로 진행되는 이 본선의 총 상금은 오천만 원입니다. 자, 상금이 걸려 있으니까 사람들이 모여서 머리 굴리겠죠? 지금 이 디스코드에선 과연 필승법이 있을까라는 주제로 굉장히 많은 토론을 벌이고 있다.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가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참가 조건. 이 게임에 참가하려면 실카드 한 장이 있어야 하고 staking 할 때마다 참가권 한 개를 얻는다고 해요. 그리고 보유한 참가권 수에 따라 예선전이 편성되고 staking은 일월 이십육일부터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생각해보면 정말 이게 맞는 방식이죠. 어, 이렇게 이런 프로젝트 열면서 NFT 수요를 유지하는 거 보세요. 진짜 타 엔에프티들은 진짜 minting만 끝내놓고 나몰라라 하지 말고 개인적으로 이런 거 배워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런 점에서 누가 뭐라 해도 메타콩즈와 실타래는 정말 P2E NFT 프로젝트의 근본이다. 자, 블로그에 자세한 규칙 남겨놓을 테니까 어, 관심 있으신 분들 오셔서 정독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